하이라이트.
와, 야.
이거
이게
이게 선생님 소장하고 계신.
네,
아, 여기 있던 게 아니고 선생님 소장.
제가 소장하고 있는
아니,
와.
김구 선생님 친필 글씨.
친필 글씨. 와.
이것은 인술이다.
인이라고는 측은지심이잖아요.
네.
맹자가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측은한 마음으로 아픈 사람, 죽어가는 사람을 구하는 좋은 의사가 되어라. 이런 의미로 김구 선생이 김의현이라고 하는 의사한테 써준 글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대한민국 29년 11월 임시정부 주석 판공실
아. 와.
72세 노부 백범 김구라 쓰는데
와, 멋있다.
여기 이제 당신이 47년도에 쓴 거거든요. 47년?
예.
아, 네.
미군정 기간인데 김구 선생은 임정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임정이 처음 세워졌던 1919년부터 계산해가지고 29년이니까 이게 1947년이고요.
아. 아. 근데 대한민국 29년이라는 말이 진짜 임시정부 때부터를 대한민국 정부로 인정을 하신 걸 딱 볼 수 있는
와.
네, 정통성을 강하게 또 자부심이라든지 이걸 표현했죠.
그러네요.
어떤 글씨의 느낌이 어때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막 이렇게 화려하고 기교 부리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되게 담백하고 우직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잘 모르지만 뭔가 강한, 뭔가 선이 막 굵고 진하고 좀 이런 느낌이
기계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요 글씨체를 이제 보고 느낌이 어떠냐라고 말하면 아, 힘이 느껴진다 이렇게 말하는 분이 계시거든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음.
왜냐하면
선생님, 이 대답 나올 줄 알고.
<laughs> 에이, 정말 너무 하셨네요.
꺾기 좋아하시네. 아, 이런 얘기 할 거지.
미끼를 던졌어.
꺾유.
학생들한테 질문하면 오답을 유도해서 이제 그걸
네.
음.
이렇게 고쳐주면서 가르치는 효과, 교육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백범 김구 선생이 이 글을 쓸 때 손 떨림이 심했어요. 수전증.
그러니까 저기 인자 같은 데가.
그래서.
어머머머머.
그러면 왜 수전증이 심했냐면 1938년도에 총을 맞습니다.
아.
우리